자, 24년 운기 갑진년인데, 예, 61년 소띠생분들 신축년생 되시죠. 이런 분들이 갑진년에 운기가 어떠할 것이냐. 띠별 운세에서 이런 그 연운을 볼 때는 한 해에 이 사람들의 어떤 주도력, 헤게모니 싸움 이런 데서 누가 주도력을 가지고 그 한 해의 사업이면 사업, 직장이면 직장 이런 데서의 본인의 어떤 그 역할, 이것을 강력히 할 수 있을 것이냐, 본인의 주관을 마음껏 할 수 있을 것이냐, 또는 누구한테 끌려다니는 것이냐, 뭐 이런 사람과 사람 사이 띠별 관계에서 그런 걸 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띠만 가지고 봐서 재물운이 좋다, 뭐 건강운이 어떻다 하기에는 좀 그 억지 춘향 같은 경향이 있는데, 일단 이 한 해에 갑진년 한 해에 어떤 그 주도력을 가지고 가는 띠들이 삼합을 이루는 원숭이 쥐띠들이 있다. 이런 띠들이 주도력을 가지고 가고, 이 신축년생들 분들은 사유축하고 삼합을 이루면서 갑진 을사, 이때에 닭띠, 소띠가 쉽게 말하면 주도력을 가지고 간다. 그 이전에 진년을 볼 때는 뭐냐면은 주도력을 가져가기 위한 전 단계다. 그래서 여기서 역할이 커지면 여기서는 올라가는 단계. 그래서 이것을 뭐 천살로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개화론이라 그래서 소띠 같은 경우는 신축년에 장성살이다. 그때 이러한 글자가 이제 뭐냐면은 역마육해 화개를 떠나서 이 을사년에 화개살이다. 이렇게 각 띠들을 장성으로 봐서 해석을 합니다.
요 개화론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소띠가 신축년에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다가 을사년에 가니까 그동안에 강력한 그 영향력을 행사했던 거를 좀 내려놓는 그러한 과정에 있으면서 삼합을 이루기 때문에 주도력은 그대로 있긴 하나 어떤 기운 자체는 많이 빠져있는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사업하는 분들도 이럴 때는 사업을 적극적으로 밀어붙이기보다는 내가 주도력을 가지고 있을 때 어느 정도 정리할 거 정리하고 넘어가는, 그러면서 뭔가 구조조정할 일이 있으면 하고, 사업 환경이 좋다 그러면은 거기에 따라서 사주 육친적으로 을사년이면 뭐 갑일간이나 을일간 같은 경우 좋죠. 병정화일간 같은 경우는 사중에 경금이 장생하면서 정편재가 장생하기 때문에 좋아지긴 합니다. 그런 그 사주적인 특징과 견주어서 볼 때 운기가 좋다면은 소신껏 밀어붙여야 되겠고, 운기가 하락하는 이런 일간에 해당하는 분들은 조심하는 게 좋을 것이다. 근데 갑일간, 을일간, 병일간, 정일간 전부 나쁘진 않다. 을사년에. 대신에 그 화일간들은 여기에 비견겁재가 되기 때문에 정편재가 장생하긴 하더라도 뭔가 희생을 치러야 되는 그러한 기운도 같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4, 5 미까지 어떻게 보면 희생을 치르면서 28년 이후에 좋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사업하는 분들은 판단을 차야 될 것이고, 직장인 분들은 일간에 따라서 그런 그 식신상관이든가 여기 비견겁재가 와버리면 직장 생활하는데 좀 애달픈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거기에 맞춰서 본인의 처신을 조심하는 게 좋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경금, 신금 같은 경우 관으로 오죠. 편관으로 오고 정관으로 오고, 그 다음에 임수, 계수 같은 경우에는 재성이나 관이 좋게 나가기 때문에 신축년생 여분들이 사업을 하던 그러지 않으면 직장을 다니던 경금이나 신금 일간들은 그다지 나쁘지는 않을 것이다. 임수, 계수도 역시 긍정적이다. 임수, 계수 같은 경우에는 그 귀인으로 오죠. 귀인. 그래서 일간 하나하나를 놓고 볼 때 무난한데, 무토기토 같은 경우는 인성으로 옵니다. 인성으로 오고 편관 정관으로 오는데 천간으로, 이분들은 뭐냐면은 그 사업하는데 애로사항이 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신축년생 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그다지 나쁘지 않은 가운데 일간적으로 갑일간, 을일간, 그 다음에 임일간, 계일간, 그 다음에 경금, 신금, 그 다음에 병화정화 순으로 어떤 사업 환경 이런 것들은 상당히 괜찮다. 이 나이 되시는 분들은 물론 그 사업 환경, 사업이라 그래도 자영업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이겠죠. 그러지 않으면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일 텐데 이 나이 되시는 분들이 직장생활 하면서 모험을 하고 내가 그만두겠다 이런 의지는 별로 없게 될 건데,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은 사주 원국에 따른 주분리에 의해서 내가 나갈 것이냐 잠시 머물 것이냐 이걸 판단을 잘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주도력을 가지고 가는 가운데 화개지에 있으면서 정리정돈을 하고 치고 나갈 것이냐 아닐 것이냐는 사주 원국에 따르는 그런 디테일한 분석을 이런 상담소에 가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에 이 띠에 해당하는 분들이 그러한 운기적인 특징이 있다. 일단 주도력을 가지고 있고 화개지라는 특성상 뭔가 정리를 해야 된다. 정리정돈을 하고 넘어가야 될 일이 반드시 있고 여기에서 무리하게 되면은 힘들 수가 있다는 거. 이 세 가지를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업하는 분이라면 갑일간, 을일간들은 상당히 긍정적이 될 것이고 병일간, 정일간에는 경금, 신금, 경금 자체가 편재 정재로 오기 때문에 희생을 치르면서 어떤 그 재물은 들어온다. 경쟁이 있는 가운데. 그래서 너무 단기로 보는 그런 투자를 한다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자제하는 게 좋을 것이고, 내가 좀 장기적으로 봐서 4년, 5년, 미년까지 좀 사업을 좀 밀고 가야 되고 그 다음부터 결실 따먹겠다는 나름대로 장기 플랜을 가지고 가는 분들은 해도 무관하겠다. 그 다음에 무토, 기토 이분들은 편관정관, 그 다음에 인성으로 옵니다. 예, 자금의 어떤 돈, 자금의 흐름이 묶이는 그런 쪽으로 갈 수가 있고, 문서적인 부분에서 부동산 매매를 한다든가 그런 것은 긍정적이다. 그 외에 유통업이라든가 이런 그 현금 흐름을 갖다 중시하는 사업하는 분들은 주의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경금, 신금 같은 경우는 편재정재로 오고 그 다음에 인성으로 옵니다. 그러니까 문서적인 거 그런 데에 유리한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경금이 장생한다는 것은 장차 나한테 손해를 끼칠 경쟁자가 장생한다는 것. 이게 큰 조직과의 관계에서 하는 납품이나 인허가라든가 이런 거는 괜찮은데 그러한 가운데 경쟁자가 반드시 있다. 이렇게 봐서 사업하는 환경이 그다지 아주 우호적이진 않다. 다만 큰 조직을 끼고 하는 그런 그 납품 인허가 뭐 매장 일을 한다든가 프랜차이즈를 한다든가 이런 분들은 어떻게 자금의 흐름상 그런 그 겁재가 비견겁재가 장생한다는 면에서 부정적인 것, 그런 부분이 있는데 큰 조직을 끼고 하는 분들은 그래도 긍정적이다. 그 다음에 임수계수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다. 긍정적이다. 네, 그래서 이러한 일간, 갑일간, 을일간, 임일간, 계일간 이런 일간들은 사업하는 분들은 해나가도 이상이 없겠고 그 나머지 분들은 좀 디테일한 해석을 하는 것이 좋다. 그 다음에 직장인 같은 경우 갑일간, 을일간 같은 경우는 직장생활 잘 하다가도 본인의 사업을 구할 가능성이 많고, 근데 사주 그릇상 사업할 만한 그릇이 아니면 자제하는 게 좋겠죠. 병일간, 정일간 같은 경우 직장 내에서의 스트레스, 그 다음에 을이 인성이 돼가지고 병일간 같은 경우에는 어떤 나한테 중요한 업무가 주어지는 결재권 같은 건데 그런 게 있을 수가 있다. 승진 비슷한 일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무일간, 기일간 같은 경우 직장 내에서 인성이 되기 때문에 직장 친화적인 부분은 맞습니다. 편관 정관이 오고 해서 네, 그래서 직장 생활하는 분들 무난할 것이고, 경금신금 같은 경우는 편관 정관이 오고 인성이 오면서 경금 같은 경우 좀 피곤하게 직장 생활을 이어나갈 가능성이 많고, 신금 같은 경우에는 정관이 오면서 승진 케이스가 될 가능성이 많다. 임수계수 같은 경우에는 직장 생활하는 분들 무토기토가 강하죠. 사업이 계속 강하기 때문에 직장 생활하는 분들도 역시 승진사가 벌어질 가능성이 많은 그런 운에 있으면서 갑진년 같은 경우에 그러한 전 단계에 해당하는 그러한 운기가 된다. 그래서 갑일간, 을일간, 임일간, 계일간 같은 경우 갑진년에 어떤 그 을사년에 좋아지기 위한 전 단계의 운으로 보고, 그 나머지는 을사년에 해석을 하면서 그 전 단계에서 유불리에 따라서 어떤 본인의 어떤 그 거취를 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